이 자동차는 그냥 보통 자동차가 아니잖아요. 교황이 탔던 자동차예요. 그럼 이것을 사람들에게 우리가 알리면은 사람들이 더 많은 돈으로 이 차를 사고 싶어 할 거예요. 그러고서 다음과 같이 사람들에게 광고를 냈습니다. 이 자동차는 지금까지 교황이 타고 다녔습니다. 얼마나 귀중한 자동차입니까? 그 후 마더 테레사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더 중요한 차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자동차를 판 돈은 나병 환자를 위한 병동을 지을 것입니다. 얼마나 값지게 사용될 것입니까? 예수님이 너무나 기뻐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기뻐하실 것이기에 예수님이 늘 이 자동차 안에 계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다니는 이 자동차는 이루 말할 수 없이 귀한 자동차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자동차가 경매에 붙여져서 엄청난 돈으로 팔렸어요. 결국 그 돈으로 문둥병자와 가난한 자들을 위한 병동을 지었다는 것 아닙니까? 교황이 타고 다녔던 그 자동차가 캘케타 그 한 구석에 먼지로 쌓여 있을 때는 아무 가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닦아지고 사람들 앞에 드러나고 그의 사용의 목적이 알려졌을 때 사람들은 그 자동차를 사기 위하여 많은 돈을 서로들 내겠다고 옥션에 붙여져서 결국은 큰 경매가 일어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먼지에 가려져서 우리의 그 가치가 지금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 오셔서 우리의 둘러싸여지고 있는 세상적인 욕심과 탐욕과 질투와 저주의 모든 먼지를 털어버리셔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지금 닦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사람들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작품이기에 우리 모두는 있는 그대로 실패의 자리이던 성공의 자리이던 내가 무엇인가 꿈꾸고 계획하고 있는 자리이던 아니면 내가 모든 일을 다 하고 지금 편히 쉬고 있는 자리이던 어떤 자리에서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그래도 나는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열정과 감사를 여러분들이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세상 어떠한 것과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기에 오늘 바울 선생님을 통해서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이다라고 우리를 높여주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제 한 주간의 삶도 나는 하나님의 작품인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시면서 긍지를 가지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들로서 이 지역에서 또 온 세계의 선교의 동역자로서 쓰임받는 축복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바로 이 일은 하나님이 그 전에 준비하셔서 우리로 그 가운데서 살아가게 하기 위하여 다 계획해 놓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작품들이여, 작품은 그 작품을 만든 작가의 의도대로 쓰임될 때에 그 작품성이 인정받게 됩니다. 작품은 절대로 사람들에게 업신여김을 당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존귀한 가치를 갖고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는 축복의 도구들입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 잠시 묵상하며 함께 나눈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내가 그동안 하나님의 작품인 것을 잊어버리고 살았다면 이제 다시 그 기억을 되살려 하나님의 작품으로 살아가게 해달라는 간구의 기도를 하시길 바랍니다. 절대로 교만하지 마십시오. 그렇다고 열등감 갖지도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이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시며 쓰레기도 사랑하시는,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희들을 사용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작품으로 사용해 주시옵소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작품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